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전기와 관련된 시각으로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의외로 크게 문제의식을 가지는 곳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바로 간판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혹시 옥외 광고업을 하시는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 이것은 조건 없는 일방적인 비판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하여 제도적 문제를 해소하고자 하는 제 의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간판은 일종의 광고물입니다. 예전 간판 한번 보실까요? 예전에는 이렇게 상점을 알리는 간판이 비교적 간단한 문자나 도형, 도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의 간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돌출 간판이나 디스플레이 간판, 입간판, 길거리에 있는 풍선 인형과 같이 이런 간판들은 시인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기와 관련된 장치들을 하나 둘씩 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이 왜 문제일까요? 저는 길거리를 지날 때마다 전선이 보도 위에, 즉 사람이 지나가는 길 위에 그대로 노출된 것을 보면 정말 참 위험하다, 때로는 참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이렇게 전선들이 외부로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이 여기를 밟고 지나갈 수도 있게 되고요. 그 위에 자전거도 지나가게 되고 심지어, 심지어 오토바이 같은 것들도 막 지나가게 됩니다. 이 전선을 가만히 보시면은 특별한 케이블을 쓴 것도 아니고 또 특히 여기다가 배관으로 아, 보호 설비를 한 것도 아닙니다. 이런 전선은 쉽게 손상되고 또 손상되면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비가 오는 날에는 전선 주변에 물이 고여있는 일도 흔하게 있습니다. 전선이 외부 손상을 받은 곳에 만약 물까지 고여 있다면 이제 사고로 이어지는 충분한 조건을 갖춘 것이 됩니다. 둘째, 이런 간판들과 함께 입간판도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여기 노래방이라고 쓰여 있는 이런 간판들도 있는데요. 이런 간판들은 역시 노래방처럼 큼지막한 글씨와 현란한 불빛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입간판들은 사실 겉 재질이 대부분 금속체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누전이나 빗물 등에 의해서 만일 이 사고가 조금 확대된다면 얼마나 안전을 보장받는지 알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접지공사나 누전 차단기가 잘 연결되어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사실 그것이 잘 연결되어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이와 같은 이유에서 저는 옥외 광고물, 즉 간판이나 전기가 이용되는 광고물을 제작하는 곳에는 반드시 전기 자격자가 이를 관리하고 책임지거나 최소 다 만든 다음에 인증이라도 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보이는 이런 광고물들은 모두 다 불법입니다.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에서 계속 볼 수 있다는 것은 이것들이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용인되고 있다는 뜻이죠. 이미 옥외 광고의 상당 부분이 저는 전기와 관련된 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자격이나 인증 없이 버젓이 불안전한 전기 시설물들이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다는 사실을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현행법에 이런 것들을 완전히 노출시키는, 그러니까 이 안전장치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만, 하지만 유효하지는 않습니다. 만일 어 제가 간판을 달고 저런 광고업을 하는 옥외 광고업을 등록하고자 한다면 어, 옥외 광고업을 먼저 사업자 등록을 하여야 합니다. 옥외 광고업의 승인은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시장이나 뭐 도지사, 그 다음에 구청장, 군수 등이 하게 됩니다. 사실 민원실 가서 그냥 처리를 하게 되면, 신청하게 되면 대부분 다 처리가 된다고도 할 수 있죠. 별로 큰 제한이 없습니다. 이때 신청해야 되는 서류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보시죠. 신규 등록을 신청할 때 옥외 광고물법 별표 육에 따른 기술 능력 및 시설 기준을 갖추었음을 증명하는 서류 한 부와 옥외 광고물법 제십이 조에 따른 교육을 이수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 한 부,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관련 법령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서 강조한 내용은 옥외 광고물법에 따라서 기술 능력과 시설 기준을 갖추었음을 증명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여기 옥외 광고물 등의 관리와 옥외 광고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보게 되면 기술 능력과 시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설은 재미있습니다. 작업장 면적 제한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작업장을 공동으로 사용하거나 임차에 사용하는 경우에도 작업장을 갖춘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시설에 대한 기준은 없는 겁니다. 어떤 장비를 갖춰야 된다고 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정 공간을 요구해야 된다거나 라고 하는 시설 기준이 전혀 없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술 능력을 한번 볼까요? 기술 능력에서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격증 소지자 중 한 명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국가기술 자격법에 따라서는 광고 도장기능사, 컴퓨터 그래픽스 운용기능사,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시각디자인기사, 시각디자인 산업기사, 제품디자인기사, 제품디자인 산업기사, 컬러리스트 기사, 컬러리스트 산업기사, 혹은 자격기본법. 이거는 무엇이냐면은 여러분 민간 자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국가 자격이 아닙니다. 민간 자격에서 오 개 광고사 이 급을 있으면 이제 광고업을 할 수 있는 기술자다라고 인정이 되는 것이죠. 음, 정말 이상하죠. 이 광고 도장 기능사와 여기 전기 공사 기사가 사실상 동급으로 취급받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기술 능력에서도 큰 제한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교육 이수증이 있었죠. 이 내용을 다시 한번 가볼까요? 이 부분을 살펴보면 오 개 광고물법 제십이 조에 따른 교육을 이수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 자, 이 교육을 받으면 전기와 관련된 내용을 혹시 알려주지는 않을까요? 자, 그래서 어떤 교육을 하는지 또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온라인으로 이만 원을 내고 듣는 십이 강짜리 강의입니다. 여기 이만 원이라고 되어 있고 강의 총 십이 강이라고 되어 있죠. 이쪽에 학습 내용을 보게 되면은 사실은 전기와 관련된 내용을 어디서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주로 법령과 관련된 내용이죠. 불법 광고물 없앤다. 그 다음에 안전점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여기 안전점검에 대해서는 전기와 관련된 부분이 얼마만큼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시도 조례에 따른 표시 방법들이 있고요. 뭐 그 다음에 금지하는 것들, 안 된다는 것들에 대한 것만 있지 전기 기술과 관련된 내용들은 이 학습 내용에서 부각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관련된 시도의 조례에서 어떤 어떤 전기 제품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지는 않을까요? 저는 부산시 금정구에 들어가서 이 오 개 광고에 사용하는 전기 사용별 표시 방법, 즉 오 개 광고물의 전기는 어떤 규정에 의해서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자, 일 번 전기 자재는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기 배선은 외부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며 전선을 연결하는 부분은 피복 처리한다. 그리고 전기공사는 전기공사업법에 적합하게 설계 및 시공하여야 된다. 근데 여러분, 전기공사업법에 적합하게 설계 및 시공하는 것은 이 간판업을 하는 이 오 개 광고업 하시는 분들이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전기공사업법에 해당하는 전기공사 사업자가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세 번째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 번, 이 번도 그냥 누가 봤을 때 상식적인 내용으로만 표시되어 있지 보다 엄격하게 전선의 접속이라든지 옥외 광고에서 사용하는 전선의 규격이라든지 아니면 빗물 침입에 대한 것들 혹은 아이피 규정 같은 것들, 아, 이런 것들이 하나도 나와 있는 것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내용들이 바뀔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적어도 전기시설은 충분히 전기와 관련된 지식이나 자격을 갖춘 사람이 다루어야 합니다. 그것이 옳은 것이고 그것이 옳게 나아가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가 많이 오는 날이면 저도 저희 아이들에게 강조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올 때는 아, 지나가다가 혹시 입간판 같은 것을 많이 만지지 마라. 그리고 혹시 빗물이 고여 있는 곳에 전선이 있다면 꼭 그 고여 있는 빗물을 피해가라. 음, 슬리퍼 신고 전선 같은 것을 밟지 마라 라고 여러 번 강조하게 됩니다. 어, 혹시 옥외 광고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도 이와 같은 내용들을 다시 한번 잘 살펴봐 주시고, 혹시 간판을 밖에다 내놓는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이와 같은 내용들을 한번 더 살펴봐 주시고, 그리고 이 전기에 대해서 충분한 기술과 지식이 있으신 분들도 지나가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모두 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전기 시설을 누릴 수 있는 상황이, 그런 시대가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관련된 내용들을 쭉 보면서 음, 앞으로 보완되어야 될 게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지만 담론을 형성하고 많은 의견을 나누면서 조금 더 보완하고 많이 회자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이었습니다.